안녕하세요. 영중한방, 영어와 중국어를 한 방의 써니쌤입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 Is Chinese interesting? 中文有意思吗? Word, 生词, question tag인데요. 마에 해당합니다. 자, 그 다음에 interesting, 有意思, easy, 容易, difficult, 难. 자, 영어는 어, English죠. 중국어로는 英文. 자, 한국어 Korean, 韩国语. 자, 중국어는 Chinese, 中文. 어, 중국어가 재미있나요? Is Chinese interesting? 中文有意思吗? 마는 중국어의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 문장 맨 끝에 붙여 사용합니다. 는, 아, 영어가 재미없나요? Is not English interesting? 英文没有意思吗?没有, 有는 있다라는 동사고 没는 부정문을 만들 때 쓰이는 어, 과거 부정일 때 사용하고요. 보통 不는 현재, 미래 부정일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没有는 자연스럽게 없다라는 말이 되고요. 不有라는 말은 쓰지 않습니다. 有의 부정은 没有를 쓴다는 거 반드시 잊지 마십시오. 다른 표현 Is easy Korean? 韩国语容易吗? Is difficult Korean? 韩国语难吗? See you next time. 再见. 감사합니다.